안녕하세요. 주안일동 주민자치위원회 정재화 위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주안일동 주민참여예산 주민주도형 사업 의제 중 첫 번째 의제인 동네 음악회를 제안합니다. 음악은 나이와 신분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쓰다듬어 줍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쳐있는 당신을 위한 동네 음악회를 열어 잠시나마 휴식의 시간을 드리고자 합니다. 길을 가다 들려오는 아름다운 음악과 노랫소리에 가던 길을 잠시 멈추어 우리의 일상을 보다 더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동네 음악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안일동 주민자치위원 이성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주안일동 주민참여예산 사업의 의제 중 주민주도형 사업 중 두 번째 의제인 어린이 체험학습 지원 사업을 제안하였습니다. 요즘 어린이들은 집에서 공부와 컴퓨터 놀이에 집중하느라 함께하는 시간이 없어 친구와 가족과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린이들에게 전통 체험학습을 통해 우리나라 전통놀이를 알리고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고자 어린이 체험학습 지원 사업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주안일동 주민 여러분, 많은 참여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민자치회 간사 계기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주민자치회형 주민참여예산 중 동센터형 의제인 심리상담 지원 제안 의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취약 및 복지 사각지대 계층인 아동, 청소년 및 성인을 대상으로 우울감 등 정서적 문제에 처한 주민에게 심리상담을 통해 마음의 건강과 쾌적하고 활기찬 생활 및 심리적 안정을 제공하고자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전문가인 심리치료사를 통해 주 일 회 이상 다양한 심리상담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궁금하시죠? 이천이십이 년 사업에 선정되면 참여 세부사항은 추후 공지할 예정이며 이천이십이 년 심리상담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주민자치위원 김군자입니다. 제가 제안하는 의제는 벽화 조성과 화분 심기입니다. 주안 일동은 상업화로 이루어진 도시이다 보니까 작은 힐링의 공간을 만들고자 어, 노후된 건축물에 활기와 생기를 불어넣을 벽화와 쓰레기 장소가 돼버린 짜투리 공간에 화분을 조성하여 주민의 정이 싹 트는 골목을 만들어 보고자 의제를 제안합니다. 삭막한 도시 속에서 잠시나마 힐링을 취하시면서 우리네 일정을 되살려 보시면 어떠실까요? 고민은 잠시, 투표는 꼭 참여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주민자치위원 박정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주안일동 주민참여예산사업 주안역앞 조형물 리모델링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안역앞 조형물은 설치된 지 오래되어 철제 구조물이 녹이 슬고 조명시설 고장으로 조형물로서의 기능을 다하지 못하고 거의 방치된 상태입니다. 조형물 주변이 지저분하고 밤에는 조명시설 고장으로 역전 전체가 어둡고 생동감이 없는 한적한 느낌마저 듭니다. 조형물 훼손된 부분을 수리하고 아름다운 조명시설을 설치하면 주안역 주변이 더욱 밝고 생동감이 넘치는 역전이 되지 않겠습니까? 주안일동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제안을 드립니다. 주민 여러분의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안일동 주민자치위원 이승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주안일동 주민참여예산 사업의제 중 사업부서형 사업 중 두 번째 의제인 주안체육공원 주민휴식공간 조성사업을 제안하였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지친 일상 속에서 주안일동 주민들 힐링 공간으로서 서로가 이웃 간에 소통하며 쉰 공간으로 나무숲의 좋은 공기로 마음의 안정과 여유로움이 어우러질 수 있는 멋진 주민 휴식 공간이 되길 희망하면서 주안일동 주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응원 부탁드립니다.